최근 국내 연구진이 곤충의 시각구조에 착안하여 기존 한계를 극복한 세계에서 가장 얇은 4차원 영상 구현이 가능한 카메라를 개발했습니다. 특히 초박형이어서 추가적인 센서 부착이 가능하여 생체 인식 및 차세대 카메라 기술 개발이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얼마 전 국내 연구진이 고해상도 4D 영상 구현이 가능한 현존하는 가장 얇은 카메라를 개발했습니다. 4일 한국과학기술원 연구팀은 금속 나노광 흡수층을 통해 고해상도 4D 영상 구현이 가능한 초박형 라이트필드카메라를 개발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인 Advanced Optical Materials에 게재되었습니다. 라이트필드 카메라는 곤충의 시각 구조에서 발견되는 형태에 착안해 미세 렌즈와 대물 렌즈를 결합한 진보된 형태의 카메라로 한 번의 2차원 촬영으로 빛의 공간뿐만 아니라 방향까지 4차원 정보를 동시에 획득합니다. 다만 기존 라이트필드카메라는 미세 렌즈 배열의 광학 크로스토크로 인한 해상도 저하와 대물 렌즈의 위치로 인한 크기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연구팀이 개발한 4D 카메라는 나노 두께의 광흡수 구조를 미세 렌즈 배열 사이에 삽입해 대비도 및 해상도를 높였고 기존 카메라가 가지는 외부 광원, 추가 센서 부착 한계를 극복했습니다. 연구팀은 미세 렌즈 배열의 광학 크로스를 제거하기 위해 200나노 두께의 금속, 유전체, 금속 박막으로 이루어진 광흡수층을 렌즈 사이에 배치하고 대물 렌즈와 미세 렌즈 사이의 간격을 일정 수준으로 줄여 초박형 라이트필드 카메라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연구팀은 광흡수 구조를 갖는 미세 렌즈 배열을 포토리소그래피, 리프트 오프, 열 재유동 공정을 통해 양산 제작했습니다. 라이트필드 카메라의 전체 두께를 최소화하기 위해 미세 렌즈 방향을 이미지 센서 방향의 역방향으로 배치하고 대물 렌즈와 미세 렌즈 사이의 거리를 2.1mm 수준으로 줄여 총 5.1mm 두께를 갖는데, 이는 현재까지 개발된 라이트필드 카메라 중 가장 얇은 두께입니다. 한편 나노 광흡수층 구조를 갖는 미세 렌즈에 의해 이미지 센서에 기록되는 원시 영상은 기존 미세 렌즈를 통한 영상에 비해 높은 대비도와 해상도를 가지는데, 연구팀은 이를 영상 처리 기법을 통해 시점 영상 및 3차원 영상으로 재구성했을 때 향상된 정확도를 갖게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초박형이면서 고해상도의 라이트필드 카메라를 제작하는데 새로운 방법을 제시했다며 이 카메라는 다시점, 재초점을 요구하는 초소형 영상장치로 통합하여 초소형 4D 카메라의 새로운 플랫폼으로 활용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성과로 생체인식 및 모바일 카메라를 비롯한 다양한 카메라 분야에 적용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초박형 4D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